좋은 아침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오늘의 이슈 한보현이 전합니다. 칠월부터 동네병원 이인실도 건보 혜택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지난번에 경제협력개발기구에서 발표됐었죠. 대한민국 경제성장률 전망치 이 점 육에서 이 점 사로 낮췄는데 케이디아이도 동일하게 영 점 이 포인트 낮춰 잡았습니다. 그리고 불어나던 가계빚이 좀 주춤했다라는 기사 내용도 좀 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미국의 중국 때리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계 최대 중국 씨씨티비 업체를 압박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미중 무역 분쟁의 유탄이 테슬라에 직격탄을 줄 수도 있다. 그래서 주가가 구십오 퍼센트까지 폭락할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눈에 좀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무주택 청년이 연 이 퍼센트대로 칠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예, 대출 조건이나 이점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동네 병원 이인실, 이미 그 종합병원과 상급병원에는 적용이 됐었습니다. 이인실도 건강보험 혜택 적용을 받아서 환자의 부담이 많이, 어, 낮춰졌었는데요. 이번에 칠월부터 이제 동네 병원에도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그 병원이나 한방병원 천칠백칠십오 곳이 이제 해당이 되면서 이인실 같은 경우는 약 칠만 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삼 인실은 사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수준으로 보험료 부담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 일 인실에 지원하던 기본 입원료라고 해서 이러한 혜택, 그래서 육 등급 기준, 육 등급 기준으로 약 삼만 이천 원이 지원됐다라고 하는데 이 혜택은 반대로, 어, 중단된다라고 합니다. 무튼 건보 혜택 확대를 통해서 뭐 재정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오곤 있지만 환자의 부담이, 어, 그 경감되는 것들을, 어, 좀 반길 수밖에 없는 그런 기사고요. 그리고 예, 케이디아이, 뭐 이제 국책기관이죠. 그 한국개발연구원에서도 얼마 전 발표됐던 경제협력개발기구와 같이 이 점 사로 낮췄습니다. 뭐 어차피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내용이지만 대한민국은 현재 일단, 어, 그 수출 경기가 좋지 않죠. 뭐 수출 주행 중심 국가에서 수출이 안 될 수밖에 없, 어, 없는 이유들은 명백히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한 세계 무역이 굉장히 이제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대한민국의 이제 수출이 뭐 이제 아시다시피 중국과 미국, 베트남 이렇게 좀 몰려 있기 때문에 뭐 사드 사태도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직격탄을 바로바로 반, 바, 어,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에 대한 이제 그 착시 현상이 굉장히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의 이제 수출 구조이기 때문에, 어, 늘 이제 수출에 대한 그 수출이 잘 되지 않는 거에 대한 이제 부담은 어, 갖고 있는 상황에서 소비까지 지금 민간 소비까지 급격히 위축되다 보니까 뭐 이게 메르스 사태 때 수준 정도로 소비가 위축이 되면서 경제 성장에 대한 전망치를 또 낮게 잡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무역 분쟁이 그 지속된다라면은 어, 내년에도 어, 사실 뭐 올 하반기나 내년 초에 좀 반등할 거다. 지금 어떻게 보면 그때를 이제 저점으로 해서 반등할 거다라고 예상도 하고 있지만 이게 지속이 된다라면 이 또한 굉장히 불투명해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경제가 좀 이제 위축되고 소비가 위축되는 분위기로 가다 보니까 어차피 또 이제 어디에 좀 힘이 실리냐. 네, 금리. 금리에 대한 힘이 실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분기 때도 성장 둔화가 된다라면 기준금리를 또 인하, 인하해서 재정정책으로 확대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어, 또 얘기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네, 무튼 소비가 잘 안 되고 이 소비가 잘 안 된다라는 것은 어차피 이제 실질 그 시장에 대한 어떤 부담을 소비자들이, 우리 국민들이 느끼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조금 미중 무역 전쟁이 잘 해결되고 또 수출 경제가 좀 살아나서 빨리 반등세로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제경제 이슈는 뭐 미국이 이제 중국 때리기는 첫 번째가 그 드론 업체에서 세계 최대 드론 업체 디제이아이에서 일, 일 차적으로 때렸고요. 두 번째 며칠 전에 기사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화웨이 때렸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세계 최대 중국의 씨씨티비 업체까지 또 때리기를 합니다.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예. 어차피 미국 정부가 해당 기업을 이제 옥죄인다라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이 기업과 뭐 거래하려면 미국 허가 받으란 얘기죠. 굉장히 까다로워질 뿐만 아니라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 이 눈치는 단지 미국 기업에만 적용된다라는 건 아니죠. 아시다시피 이미 일본이나 유럽 등 이런 쪽으로도 지속적으로 확대가 있다라, 확대가 된다라는 거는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화웨이 그 스마트폰 출시를요, 아예 취소해, 취소했고요. 그리고 발매를 무기한 연기했다는 내용도 볼 수 있고, 영국 같은 경우는 ARM이라는 업체 있습니다. 그 반도체를 설계하는 업체거든요. 이제 제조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어떤 칩, 칩을 설계하는 그런 업체인데, 세계 최대 업체인데 이 업체도 화웨이랑 거래를 하지 않겠다. 그래서 중국은 또 손잡으려고 유럽에 열심히 다니고 있고, 뭐 여기 구, 그 시진핑 국가주석이라든가 리커창 총리 이런 사람들이 계속 뭐 일대일로를 갖고 어, 유럽 국가들과 손을 잡으려고 하고, 또 반대로 또 미국의 이제 그 뭐 그 무역대표부라든가 여러 이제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자기 편을 만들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 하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조금 유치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그런 이제 난 내 편, 난 제 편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갈라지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이것들이 계속 심화가 된다라는 것은 사실 업체에 서, 서로에게는 결국은 타격을 줄 수밖에 없죠. 뭐 관세율 올라가게 되면 어차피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뭐 중국에서 지금 희토류 같은 거 건드리고 있는 부분도 보면은 결국은 반도체 시장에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식으로 계속 되다 보면 결국은 세계 무역 시장이 위축되고, 이런 위축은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그 영향이 좋지 않은 영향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뭐 케이디아이나 아까 말씀 오이시디에서도 경제성장 전망치를 좋, 좋지 않게 볼 수, 좋지 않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미중무역전쟁 때문에 예, 테슬라 주가 구십오 퍼센트 폭락. 어저께 제가 잠깐 인스타그램 보면서 아는 지인이 테슬라 주가가 엄청 빠진 것에들 좀 한탄하면서 그 인스타에 올린 기사를 저도 잠깐 봤거든요. 자, 목, 현재 이백 달러 정도 하는 테슬라 주가가 최근에 이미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여기, 여기에다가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이제 최악의 상황으로 보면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폭락해서 십 달러 안팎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내용을, 어, 이 기사에 담고 있습니다. 어, 이 그 전기차에 대한 거는 아시다시피 중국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거기에 보조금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어, 이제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어떤 그 영향이 직격탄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치에 놓여 있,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기사가 나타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뭐 기업이 아무리 미래 성장성이 있다고 해도, 물론 뭐 테슬라는 엄청나게 그 미래 성장성을 인정받았었죠. 그래서 뭐 세계 최대 이제 뭐 미-, 아, 미국 최대의 그 자동차 업체 지엠이나 포드보다 기업 가치를 높게 평가받았었거든요. 하지만 실제 기업의 뭐 수익은 마이너스입니다. 손실로, 손실을 있고 일 분기에 육만 삼천 대를 판매했는데 칠억 이백십만 달러를 손실받다라는 거는 한 대당 만 달러가 넘는 손실을 보는 거예요. 차를 팔면서. 예, 하지만 이 미래 그 이 기업의 미래 성장 가치를 높게 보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건데, 물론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어떤 정책과 어떤 제도와 어떤 규제가, 어, 테슬라 기업의 주가를 움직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번 미, 미중 무역 전쟁에 직격탄을 맞게 되면, 예, 주가가 구십오 퍼센트까지 날아갈 수 있다. 예, 뭐 테슬라 주가를 각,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뭐 뭐 가슴 떨리는, 심장 떨리는 이야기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테크 관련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 뭐 부부 합산 소득이 보통 기존의 대출들, 이런 이제 정책 대출들이 오천만 원이었었거든요. 이걸 칠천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굉장히 혜택이 확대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당연한 거죠. 그리고 부부 중 한 명만 삼십사 세 이하가 된다라면 이 퍼센트대 저리로 어 이제 전세 보증금도 대, 대출받을 수 있고 월세 보증금도 대출받을 수 있고 또 보증금이 아니라 월세 내는 돈도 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그 반전세 있죠. 반전세는 월 보증금 대출도 받을 수 있고 월세자금 대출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구 세, 삼십사 세 무주택 청년 가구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고, 이 상품 둘 다 중도 상환 수수료 없기 때문에 나중에 뭐 소득이 올라가면 일찍 이렇게 상환할 수 있다라는 이점들이 있습니다. 뭐 다양한 조건들이 있는데 대출 한도는 보증금은 칠천, 월세는 월 오십이 년으로 천이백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급 규모가 있, 있다라는 것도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또 핵심인 게 이제 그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하죠. 디에스알. 이 심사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좋은 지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조심할 거는 어 무조건 이것만 볼 필요가 있, 요거만 요런 주택 상품이 나왔다라고 해서 이 상품이 최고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이거보다 더 좋은 상품도 있습니다. 물론 그 대출 조건이 좀 깐깐하기는 하지만 그 연소득이 삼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는 일 점 이 퍼센트도 일, 이 퍼센트로 일억까지 전세보증금 빌릴 수도 있거든요. 이러한 상품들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외국인은 이 이제 코스피를 볼 때 우리는 이제 당연히 코스피 지수를 보지만 외국인 입장에서는 사실 달러 환산 코스피 가격을 보고 움직인다라는 얘기고요. 이 달러 환산 코스피 가격이 거의 이제 최저점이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그 달러 환산으로 보면은 이미 이제 작년 시월 급락장에서 장중에 천구백팔십오를 기록했는데 요, 이, 이 바닥 정도를 찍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 바닥을 찍었다라는 거 어떻게 보면은 어, 이 경제 어떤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고 저도 강의할 때 좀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이천십육 년 기억해보면 그 당시에 이제 원자재 투자가 엄청 좋은 성과를 받아서, 어, 받아서 그 당시에 뭐 원유회사 펀드랑 뭐 원자재 펀드 뭐 이런 금 펀드들이 거의 top class로 성적을 기록을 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원자재 투자할 때 핵심적인 게 뭐냐면 다 아시다시피 달러죠. 달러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달러로 원자재가 거래되니까 달러가 이제 강하면 원자재는 별로 좋지 않죠. 내가 들어간 대요, 비, 비용 대비 적게 이제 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신흥국들의 어떤 성장이라든가, 그리고 물가, 예, 물가에 대한 이런 것들이 이제 지표로, 기본적인 원자재 투자에 대한 지표로 활용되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 지표 세 가지 모두가 원자재 투자를 하면 안 된다라는 기준으로, 어, 다 그 나타났었는데, 하지만 실제 원자재 펀드가 최고 좋았던 거는 그 당시에 뭐, 뭐 원유 가격이 배럴당 거의 삼십 불 이하로 떨어졌었었죠. 거의 이십 불대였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완전 바닥 정도가 아니라 원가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럴 때는 또 투자에 대한 그러한 조-, 어떻게 보면 투자 원칙 조건들이 이제 무-, 무너져 버리는 때인 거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도-, 기사로 돌아와서 지금 어떻게 보면 달러 환산 코스피가 거의 바닥이니까 지금 들어가면 좋지 않느냐, 어떻게 보면 좋은 매수 타이밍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뭐 늘 말씀드린 환율 변동성 천이백 원 이거에 대한 이제 깨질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위안화 환율 그 칠 위안도 깨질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무역 분쟁이 길어지게 되면 이 불확실성은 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함부로 지금이 굉장히 낮은 타이밍인데도 불구하고, 어, 구매하기 어렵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근데 뭐 가장 핵심적인 거는 이제 분할 매수죠. 이런 시점에도 다가 아니라 일부 매수하는 거고, 그리고 조금 장기적으로 본다라면 이러한 리스크들을 좀 해지할 수 있을까, 아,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오늘 하루도 어제보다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